안녕하세요. 데굴데굴 교회여행 첫 번째 시간 주기철 목사님 편입니다. 주기철 목사님 이야기 중에서도 첫 번째 이야기인데요. 어, 주기철 목사님은 일제시대 신사참배에 반대하며 결국 순교까지 하신 우리 신앙의 선배님이십니다. 어, 주기철 목사님의 유년 시절 어, 신앙이 싹트고 자라게 한 그 교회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려고 하는데요. 바로 그 교회는 진해 웅천교회입니다. 우리 함께 웅천교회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웅천교회입니다. 어, 원래 주기철 목사님의 본명은 주기복이신데요. 열여섯 살 되던 해에 주님을 철저히 믿겠다라고 다짐하면서 주기철이라고 개명을 하시죠. 그 이후에 청소년기와 그리고 집사 직분까지 받으시게 됩니다. 네, 여기는 어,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입니다. 웅천교회에서 차로 한 이 분 정도 걸리는 어, 곳인데요. 어, 계속해서 주기철 목사님 이야기를 드린다면 어, 주기철 목사님은 어, 지금의 연세대학교의 전신인 연희 전문학교에 입학을 하였습니다. 어, 그러나 어, 안질, 어, 눈 질병 때문에 다시 고향으로 오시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런 목사님에게 일대 일생의 중요한 사건이 찾아오게 됩니다. 어, 천구백이십 년에 어, 마산 문창교에서 열렸던 김익두 목사님의 그런 사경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면서 하나님의 종이 되기로 다짐하시면서 평양신학교에 입학하시게 되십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기로 하셨던 어, 주기철 목사님 어, 첫 번째 사역지가 바로 초량에 있는 초량교회입니다. 우리 시간에 초량교회로 한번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주기철 목사님께서 첫 번째로 담임으로 사역하셨던 초량교회입니다. 어, 육 년간 사역을 하셨고요. 이백 명이었던 성도가 사백 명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 경남 성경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셨는데 그 당시의 제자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송양원 목사님이라고 합니다.
네, 초량교회 이 층 역사관에는 주기철 목사님이 사용하셨던 강대상과 친필 편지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어, 역사관은 어, 예약을 통해서 관람할 수 있는데요. 오늘 초량교회 어, 교역자 덕분에 이렇게 관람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데굴데굴 어, 교회 여행 첫 번째 시간 어, 신청하고 싶은 친구들은 꼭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가족 수에 따라서 햄버거 모바일 상품권을 받아서 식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중요한 거, 인증샷을 꼭 찍어야 하는데요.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 앞에서 이렇게 꼭 인증샷을 찍어 주십시오. 주기철 목사님의 발자취 첫 번째 이야기 마쳤는데요. 어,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까? 어, 다음 이 시간에는 어, 주기철 목사님의 두 번째 이야기 어, 마지막 편인데요. 우리 함께 살펴보고 함께 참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